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본업인 어, 촬영을 하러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웹드라마를 어, 촬영할 예정이고, 또 가서 뭔가 중간중간에 찍을 만한 게 보이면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같이 가시죠. 네, 이렇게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왔는데요. 어, 머리를 일부러 아침에 컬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손질을 하고 갔는데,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컬을 다 다시 풀고 머리를 차분하게 눌러주셔서 어, 야, 아침에 괜히 머리에 힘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오늘은 뭔가 배우 대기실에서 있지 않고 계속 막 촬영하는 거 구경하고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눈에 띄었는지 즉석에서 대사가 주어지기도 했고, 어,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재밌고 다 좋았고 많이 웃다가 왔는데, 그런데 제 슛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이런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떨리고 막 대사도 생각이 안 나는지 조금 애먹었네요. 네. 근데 그래서 한 번 더 찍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으셨는지 한 번에 오케이라고 하셔서 진짜 아, 너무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렇게 집으로 왔습니다. 네, 얼른 영상이 나오면 영상을 보고 엉망진창으로 연기한 모습을 보며 피드백을 하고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촬영장에서 되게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막 다 같이 파이팅 넘치고 으쌰으쌰 하셔서 재밌는 촬영이었고, 또 이게 자주 보는 광경인 연출부랑 제작부랑 시간 때문에 어, 막 조금 티격태격 하시는 모습도 되게, 되게 좀 재미있었고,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